안녕하세요. 비비네스트의 송부장입니다. 오늘은 수원에 위치한 인테리어 업체의 요청으로 서수원 시공 현장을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샤시의 시작은 기존 샤시의 철거부터입니다. 기존 샤시를 모두 철거하고 면을 다듬는 작업을 하는데요. 언제나 비비네스트 시공팀과 함께하는 철거팀의 평균 경력은 칠 년입니다. 이번 현장은 사다리차가 진입이 불가능한 세대였기 때문에 사다리차가 아닌 스카이를 이용해 자재를 양중했습니다. 새로운 샤시의 시공은 레벨기로 수평을 확인하면서 보임제로 잡아주고 좌우 그리고 윗면과 아랫면을 고정합니다. 우레탄 폼은 단열재 역할을 하기 때문에 프로파일의 안쪽까지 모두 채워넣고 있습니다. 실리콘 마감 작업 전에는 항상 프라이머로 먼저 작업하고 양옆을 테이핑 작업을 해놓으면 더 깔끔한 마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비비네스트 샤시 시공팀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창에 질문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